양문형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가 옵션으로 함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1군 건설사 59 타입을 2억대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집선생의 이승훈 차장입니다. 오늘은 1군 브랜드 건설사 59 타입을 분양가 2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현장에 나와 있는데, 오늘의 집은 분양가 2억대와 함께 실입주금 또한 1000만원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거기에다가 냉장고까지 함께 옵션으로 함께 준비가 되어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차장까지 지하 2층까지 자주식 주차 100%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치는 인천 신흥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럼 전실로 이동해서 내부 모습 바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전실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옆쪽에 보시면은 키 큰 장으로 총 4칸의 신발 수납장 준비가 되어 있는데, 가운데 전신 거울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나가실 때 스타일 체크 한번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바닥에 띄움시공 역시 높게 준비가 되어 있고, 중문은 3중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지나서 이제 메인 거실로 이동해 볼게요. 메인 거실 모습입니다. 사이즈 폭이 3.8m나 나오는 널찍한 사이즈에 준비가 되어 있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함께 옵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TV 아트월 자리 같은 경우에도 75인치 테레비는 무난하게 들어가실 수 있는 넉넉한 아트월 자리와 함께 그 반대편 쪽으로는 4인 소파 딱 알맞은 사이즈로 딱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늘의 집은 무엇보다도 2억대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앞에 막힘이 없다 확인하실 수 있고, 그 반대편 쪽으로 보시면은 주방 모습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널찍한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앞쪽에는 아일랜드 식탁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의자만 놓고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오늘의 집은 이렇게 2억대인데도 옵션으로 함께 냉장고, 김치냉장고가 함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옆쪽으로는 전자레인지와 밥솥자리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하부장 수납 공간 정말 빼곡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상부에 인덕션 그리고 사각 싱크볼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고요. 냉장고 옆쪽에는 이렇게 워시타워 두실 수 있는 공간 널찍하게 나와 있는데, 수전이 양쪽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위치에다가 건조기 세탁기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주방을 지나서 이제 첫 번째 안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첫 번째 안방 사이즈입니다. 3.8m, 3.6m 나오는 넓은 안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함께 준비가 되어 있는데, 지금 앞쪽에 보시는 것처럼 퀸 사이즈 침대가 배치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옆쪽에 공간 정말 넉넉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가구 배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부부 욕실이 정말 꽤나 널찍하게 나와 있는데 지금 부부 욕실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성인분들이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 앞쪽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붙박이장과 함께 이제 여성분들이 간단하게 이제 이용 가능한 화장대 겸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화장대 함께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그 반대편 쪽에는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지금 크지는 않지만 간단하게 여기다가 보이기 싫은 짐 같은 거 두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방을 지나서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두 번째 방 모습입니다. 두 번째 방 역시 햇살 또한 굉장히 잘 들어오는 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방 사이즈가 전혀 작음이 없기 때문에 자녀분 방으로 사용해 주셔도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방 바로 옆쪽에는 마지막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세 번째 방도 두 번째 방과 사이즈는 동일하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오늘의 집은 방 베란다가 없기 때문에 각 방을 온전히 방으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4인 가족분들이 거주하시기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방에는 앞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화장대까지 함께 준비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세 번째 방 바로 옆에는 메인 욕실 준비가 되어 있는데, 메인 욕실도 지금 해바라기 샤워기와 함께 변기 옆쪽에 스프레이건과 함께 바닥에 단차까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물빠짐 걱정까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2억대 오늘의 집 소개시켜 드렸는데, 막힘없는 전망과 함께 그리고 냉장고까지 옵션으로 함께 드리는 오늘의 집이었고요. 자세한 분양가 내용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